이번 코인 시장의 불장 사이클은 역대 최장 기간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코인 시장은 4년 주기로 불장과 약세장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비트코인의 채굴량이 반으로 줄어버리는 비트코인 반감기 때문이죠. 또한 반감기가 있었던 해에는 미국 대통령 선거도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비트코인은 아주 폭발적인 상승을 했죠. 그리고 올해 역시 비트코인은 신고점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과거 불장 사이클을 분석해보면 올해 10월 정도가 불장의 정점으로 분석들 하고 있는데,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가 이번 불장 사이클은 역대 최장 기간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새로운 유동성 공급원이 꾸준하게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있으며 더 많은 유동성이 공급되기를 기다리고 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새로운 유동성 공급원이라는 것은 기관들이죠. 지난 12월 연준이 올해 금리를 5차례에서 2차례로 축소시킨다는 발언을 하자 시장의 투심은 급속도로 저조해지면서 신규 유입이 반의 반토막으로 줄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기관들은 이에 전혀 의식하지 않고 비트코인 매수에 전념하고 있죠. 이게 바로 주기영 대표가 말하고 있는 새로운 유동성 공급원입니다. 시장의 분위기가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간에 지금 기관들은 더 많은 비트코인을 모아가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많은 유동성 공급을 기다리고 있다. 이 말은 미국이 곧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자산으로 채택할 수 있다는 뜻일 겁니다. 세계 경제 1위 미국이 비트코인을 준비자산으로 채택하게 된다면 이는 전 세계적으로 도미노가 줄줄이 쓰러지듯 연달아서 남은 국가들이 비트코인 채택에 열을 올리게 될 겁니다. 이건 너무나 뻔한 것이며 당연한 것이죠. 미국의 14번째 주가 비트코인 전략적 자산 채택 법안을 도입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미국에는 전체 50개의 주가 있습니다. 그중 현재 13개의 주가 도입을 준비 중에 있으며 금일에는 14번째의 주가 추가적으로 발표를 했죠. 그리고 앞으로 거의 대부분의 주들이 비트코인을 받아들이게 될 겁니다. 그 이유가 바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이죠. 트럼프 랠리. 올해 트럼프 랠리에 가장 큰 성과를 내고 있는 건 다름 아닌 리플이라고 봅니다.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까지만 해도 XRP의 신뢰도는 완전히 바닥이었죠. XRP는 절대로 가격이 오르질 않을 것이다. 뭐 사기다.
호재가 많으면 뭐하나 가격이 오르질 않는데 XRP의 가치는 가격이 증명해주고 있다. 아무튼 엄청나게 XRP를 공격하고 비판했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되자마자 XRP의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했던 이유, 그건 바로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가 완화될 수 있다는 거죠. 리플이 최근 가격이 오르는 걸 보면 그동안 미국 규제기관이 리플 XRP의 가격 상승을 막고 있었다는 것도 증명이 됐죠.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정말 끈질기게 리플을 물고 늘어졌지만 결국 두 손 두 발 다 들고 오는 1월 20일 그가 해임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게 올해 2025년 규제 완화, 암호화폐 산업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환경을 미국이 제공해 주겠다는 겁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트럼프 효과가 이미 발동되었다. 비즈니스 기회가 증가했다. 트럼프가 아직 취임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트럼프의 영향력은 이미 많은 기업들과 암호화폐 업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되고 리플은 미국 내에서 기회와 비즈니스 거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2024년 마지막 그 6개월을 합친 것보다도 트럼프가 당선되고 난 뒤 리플의 미국 거래 체결이 더욱더 많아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리플이 미국 사업을 확장함에 따라서 신규 채용 또한 75%를 미국에서 진행하고 있다. 지금까지 리플은 SEC 소송과 규제 압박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사업을 미국이 아닌 해외에서 진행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리플이 미국 시장으로 진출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요. 세계에서 가장 깊은 자본시장을 보유한 미국은 전 세계 주식 시가총액의 42%를 차지하며 2위 경제권인 유럽연합을 아주 큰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그런 시장에서 리플이 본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하게 된다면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갈링하우스는 트럼프의 열렬한 지지자이기도 하죠. 선거 후원금으로 가장 많은 돈을 후원한 게 리플이기도 하며 1월 20일 열리는 트럼프 취임식에도 다른 업체들보다 리플은 5배가 더 많은 금액을 후원하겠다고 발표했죠. 그만큼 트럼프와 리플의 관계도 우리들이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리고 리플의 호재는 한두 개가 아니죠. 과거 리플은 호재가 나와도 가격이 움직이지 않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호재가 바로 가격에 반영되고 있죠. 그만큼 XRP에 대한 신뢰가 높아졌다는 증거가 될 겁니다. 최근 리플의 호재는 뭐니 뭐니 해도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뉴욕 금융서비스국의 승인을 받았다는 것이고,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강력한 경쟁자로 리플이 기대를 받고 있다는 거겠죠. 또한 미국 자산운용사 위즈덤 트리가 XRP 현물 ETF를 공식적으로 신청했으며 이어서 비트와이즈, 카나리 캐피털도 신청을 했죠. 앞으로 XRP 현물 ETF의 신청은 더욱더 많아지게 될 것이며 기관들은 앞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알트코인 쪽으로 관심을 돌리게 될 겁니다. 왜? 더 많은, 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으니까. 누구나 알고 있을 겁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투자하는 것보다 알트코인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투자를 꺼려합니다. 특히나 기관들은 리스크가 크다면 절대로 도박적인 투자는 하질 않습니다. 자, 하지만 XRP 현물 ETF가 출시되게 된다면 얘기가 달라지죠. 안전해집니다. 리플과 SEC의 소송이 완벽하게 끝나게 되면 리플뿐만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알트코인들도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될 겁니다. 지금이 정말 중요한 시기라는 것이죠. 전체적으로 시장의 수요가 줄어들고 있지만 기관들은 오히려 매수하고 있는 진짜 이유가 뭘까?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할 겁니다. 그리고 올해 우리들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은 다양합니다. 리플만 있는 게 아니죠. 작년 수익률이 가장 높은 섹터는 다름 아닌 인공지능 코인, 그 뒤로는 밈코인, RWA 실물 자산 섹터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도 집중을 해야 합니다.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셔야겠죠. 한 가지 종목에 매달려서 주구장창 이거 언제 오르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는 아주 좋은 기회를 다 놓쳐버릴 수가 있습니다. 올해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시시때때로 빠르게 변하고 있는 시장의 트렌드에 맞춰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올해 투자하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그리고 밈코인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벤트 기회를 놓치실 분들은 이번에 꼭 받아 놓으셔야 합니다. 올해 불장의 시작은 밈코인부터 상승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출범과 일론 머스크 때문에 아주 미친 듯한 대폭등이 나올 수가 있죠. 꼭 airdrop은 이벤트 할 때마다 모두 받아 놓으시는 게 좋겠죠. 010-5882-7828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숫자 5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개인 거래소 주소나 지갑 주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밈코인은 한번 상승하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하기 때문에 공짜로 받아놓은 이 airdrop 물량만 가지고도 상당히 좋은 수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나는 자본금이 너무 적어서 빠르게 시드를 늘려야 된다. 불장이 왔을 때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이러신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기 바로 신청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 여기를 한번 딱 클릭하시면 저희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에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시장 흐름에 맞는 코인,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전략, 포지션 공유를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죠. 유튜브 채널 성장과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서비스하고 있는 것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